응? 지서요.
아빠.
네.
집 지서요. 집 지서요.
야.
응, 예쁜 집 지서요. 예쁜 집 지서요.
우리 주민이 할머니랑 블록놀이 하고 있어요? 음.
예쁜 집 지서요. 지서요.
안 돼.
안 돼.
안 되면 다른 걸로 해봐요. 동그란 걸로 넣어봐요.
당구,
음, 되네.
그것은 들어가네. 이것도 들어가고.
두꺼,
음.
안 돼, 안 돼, 안 될까?
왜 안 될까? 너무 좁아서 안 되지 않을까?
이,
음.
안 돼,
또 안 돼? 왜 안 될까?
안 될까?
어? 어? 왜 망가뜨렸어?
아니,
하니 또 해줘요.
해줘요.
응, 또 해주세요.
아빠,
할머니.
어?
아빠, 아빠.
아빠, 아빠, 아빠. 아빠는 안 해줄 거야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빠는 안 해줄 거야. 주민이가 하세요.
안 돼.
주민이가 스스로 하세요.
할머니.
아니,
할머니.
야, 지,
또 해주세요. 해주세요. 해주세요.
주민이 이제 할머니 잘 부르네. 응? 할미!
할머니, 할머니.
<laughs> 할미.
또 해주세요.
지.